안녕하세요, 민비권 연구소입니다. 자, 앞에 자켓이 105 사이즈밖에 없는데, 얘도 지금 기능성 자켓입니다. 똑같이 기능성 자켓이고요. 얘 같은 경우는 지금 또 아이러니하게 100하고 110 사이즈만 또 남아있어요. 100하고 110 사이즈. 자, 2.5 레이어. 자, 2.5 레이어로 들어가는 기능성 자켓이고요. 색상 디자인, 이렇게 지금 모델이 지금 착용하고 있는데, 지금 요 네이비 색상 모델입니다. 네이비. 자, 블루. 색상은 지금 세 가지가 있는데, 여기 지금 색상표에 보시면은, dark navy, dark navy 100하고 110. 자, 라이트 그레이 100. 얘도 지금 100하고 110밖에 없어요. 자, 모델이 착용하고 있는 거 이렇게 보시고요. 얘도 지금 색상이 지금 조금 틀리고 앞점 이제 모델하고 디자인 뭐 색상 조금 틀린다. 어두운 계열 쪽이죠. 어두운 계열 쪽이고요. 위에 이제 좀 포켓이 들어가 있는 건 똑같습니다. 포켓이 좀 들어가 있는 건 똑같고요. 앞에는 이제 X-Dry 원단이라 했으면은, 여기 지금 2.5 레이어, 몽벨에서 제작한, 뭐 방수, 투수, 방풍, 기능성이 들어가 있는 원단입니다. 얘도 뭐 앞에 자켓이랑 가격 비슷해요. 지금 뭐 고어텍스라는 아성 때문에 뭐 가격을 갖다가 너무 높게 세울 수는 없습니다. 뭐 안 팔리니까. 얘도 지금 뭐 출시가는 뭐 23만 8천원, 판매가 지금 36,000원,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. 자, 몽벨입니다. 브랜드 몽벨이고. 자, 몽벨 하면 항상 몽벨 브랜드 들어오면은 항상 이걸 강조해요. 항상 뭐 프랑스 아름다운 뭐 산을 뜻한다. 그래서 몽벨이 이제 브랜드가 프랑스 거다 이렇게 또 생각하시는 분 계신데, 사실 몽벨은 일본 겁니다. 일본 거고요. 몽벨이라는 게 뜻이 이제 프랑스어로 아름다운 산을 뜻한다는 그 컨셉이라는 것 뿐이고요. 몽벨 자체는 일본 겁니다. 자, 뭐 오프라인 스토어가 이제 각 전 세계에 이렇게 있다는 거. 특히 좀 보면은 좀 특히 좀 한국이 좀 많죠. 바로 옆에 있어서 그러는지 한국이 좀 많습니다. 자, 뭐 여기 제목에도 나와 있듯이 남성 몽벨 남성 2.5 레이어 퍼포먼스 자켓 치시면 되고요. 같이 한번 쳐보겠습니다. 같이 이렇게 치시면은 몽벨 2.5 레이어 퍼포먼스까지만 치시면은 남성용, 여성용 이렇게 두 가지가 나옵니다. 조금 특별한 거는 낮은 가격에서 이렇게 치시면 여성용 나오고요. 요건 좀 구분 잘 지어서 또 구분을 구매하셔야 되고, 또 색상 똑같다고 또 여성용 들어가셔가지고 구매하시면 안 됩니다.
자, 36,000원에 하프클럽에서 지금 담당을 하고 있는데, 그 다음 가격이 바로 이제 옥션에서 지금 54,000원으로 뛰어버려요. 11번 가면 또 6만원 뛰어버리고, 가격이 이제 우죽순으로 가격이 올라가 버립니다. 이 가격이 조금 편차가 조금 있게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고, 하프클럽에서 단독으로 좀 가격이 좀 유일하게 좀 많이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하프클럽 그대로 클릭을 하시고요. 여기 쿠폰 받기 쿠폰을 받으셔가지고 3만원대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필요하신 분들은 한해가지고 구매하시고, 이것도 제가 여기까지 이렇게 찍어 드리는 거니까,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이렇게 번거롭게 뭐 찾으실 필요 없이 뭐 2.5 레이어급 정도의 뭐 자켓을 3만원대 그냥 구매를 하신다 생각하시면은 네, 이렇게 들어오셔가지고 브랜드에서 또 식상하신 분들 계실 거고요. 일본 브랜드니까 디자인, 색상, 성능 뭐 이런 거에서 또 마음에 안 드신 분들이 계실 테니까 그런 게 뭐 하나라도 걸리면 또 패스 하시고요. 뭐 한 3만원에 뭐 2.5 레이어급 자켓이면은 적당하다 뭐 하시는 분들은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 뭐 설명도 이렇게 나와 있는데 설명도 한번 보시고요. 네. Ventilation 구조의 통풍, 이 원단 자체의 통풍 능력으로는 뭐 해결할 수 없는 ventilation 구조가 이렇게 또 들어가 가지고 통풍 능력을 좀 더 향상을 시켰고요. 기본적인 발수 정도의 성능 정도는 충분히 내는 자켓이니까 요런 자켓들 뭐 지금 여름 오고 갑작스러운 비라든지 뭐 아침 물안개, 뭐 이런 습기 차단하는 데 있어 가지고는 제격입니다. 3만원이라는 돈, 뭐 결코 작은 돈 아닙니다. 그래서 제가 추천을 드릴 때는 웬만하면 뭐 최대한 좀 극한적으로 좀 할인이 많이 되어 있는 자켓들, 성능이 좋은 자켓들, 보시고 이거다 할 수 있는 자켓들 좀 추천을 드리는데, 좀 뭐 색상이라든지 디자인 이런 거에서 또 호불호가 갈리기 때문에 의류라는 건 보시는 분들마다 제각각이에요. 그래서 선택하는 것도 여러분들께서 보시고 치밀하게 한번 보시고요. 제가 여기까지만 안내해 드립니다. 제가 그냥 밥상 차려드리는 것까지만 해드리고 드시는 거 안 드시는 거 여러분들께서 하시면 된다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월요일 저녁인데 같은 말 계속 반복하고 있어요. 그냥 시간 일주일 뭐 뒤면 또 주말 온다. 자, 뭐 앞에 많이 같은 말 말씀드렸으니까 편안한 밤 되시고요. 좋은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.